네. 아씨. 예술회관? 어디요? 아, 그냥 예술회관 있을걸. 나 예술회관 간다고. CP 몇이에요? 아, 개부럽네. 그게 어떻게 또 이로치가 뜨냐? 가면 또 없어졌다고 하겠지? 아, 가면 또 없어졌다고 했을 거야. 씨부레. 그럼 나 지금부터 예술회관에서만 한다. 또 뜨게 또 나오겠지. 오늘 이쪽 저쪽 이동만 하다 끝나네. 그 와중에 여기 가재둥지인가 보네요. 가재둥지인가 본데? 엄청 많은데, 근데? 아닌가? 저번에 여기 가재였는데? 해요. 난 풀강할 것 같은데. 387이면 CP가 좀 낮긴 한데 난 그냥 풀강해. 문화예술? 그 예술회관? 맞아? 두 개나? 이로치 에버 100이요? 아니, 이로치가 아, 95까지 믿었는데 100가 100인데 또 이로치 떴다? 믿어볼게요. 댕또속인가? 본인만 그래요. 이렇게 잡아도 안 뜨는구만. 아, 그냥 예술회관 가서 하겠습니다. 이제 제보하지 마세요.
제보하지 마세요. 그냥 아싸리. 그냥 지나가다 잡을게. 응. 거기에 너무 휘둘린다, 내가. 너무 휘둘리니까. 이래서 제보를 안 받는 건데. 자, 축하드리고, 두 마리 축하드립니다. 그거 방송국에 좀 올려주세요. 맞다면 방송국에 좀 올려주세요. 왜, 개체값이랑 다 뜨게. 근데 예술회관이라고 본인? 어디 있어요? 만날래요? 아니, 내가 방송국 안 올려도 되겠다. 예술회관이랬죠? 저 지금 예술회관이거든요? 지금 만나러 가죠? 자, 구경 좀 시켜주세요. 왜 못 만나요? 예술회관 어디 있습니까? 저 예술회관인데. 에이, 여러분 왜 그러십니까? 왜 그래요? 진짜면은 여러분들 사과하세요. 그냥 인터뷰하러 갑니다. 어디서요? 예술회관에? 저 지금 예술회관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 어디 있어요? 방송국에 올리지 말고 만나서 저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담게. 여러분 너무 공격적인걸? 진짜면은 어떡하려고. 진짜면 개쌤 레전드 찍은 거지. 강챙이다. 응, 안 가? 어?
우연히 좋은데 못 찾아.
대답 좀 해주세요. 대답 좀 해주세요. 100%랑 95% 이로치 얻으신 분? 지금 같은 공간에 있어요? 같은 공간에 있어요? 대답 좀 해주세요. 저 여기 예술회관이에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여기 예술회관이에요. 어디 있어요? 어디 계신데요? 구경 좀 시켜주세요. 저 지금 탑레벨 이로치 안 나와서 좀 봐야겠습니다. 열받아 죽겠어요. 지금 땜 껴서 싸돌아다니는데 절대 안 나와. PC로 보시는 분들 거기 지금 있나요? PC로 보시는 분들 아이디 뭐더라? 누구였지? 멜론맛 초코 있나요? 어디 있어요? 95%랑 100% 여기 있다면서 나 요쪽으로 왔는데 어디 있죠? 아까 뭐라고? 어디로 갈까요? 어디 계세요? 어디로 갈까요? 가볼게요. 포켓스탑 도대체 어디 있죠? 어디로 갈까요? 찾아. 여기? 어디로 갈까요가 있긴 하네. 인천 사람이야? 근데 그래? 나한테? 오늘 못 만나거나 방송국에 인증 올라왔나요? 방송국에 인증 사진 올린다고 했는데 아까? 내가 절로 가다가 나를 열로. 자, 이래서 전 제보를 안 받는 겁니다. 이래서 제가 제보를 안 받는 거예요. 왜냐? 예. 지금 상황 다 나왔죠? 자, 만약에 진짜면 제가 정중히 사과하고요. 그거 아니면 블랙입니다. 방송을 좌지우지하려고 했어. 그거 아니면은 제가 정중히 사과드리고, 아니면 지금 만나고 당장. 제가 성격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예, 한번 만나시죠. 어디 계신데요?
아니면 정중히 사과드리고, 지금 내가 방향을 좌지우지했기 때문에 내가 가다가 열로 돌아섰거든요. 아까부터 제보, 제보, 제보 했는데 이래서 제보를 안 받는 겁니다, 거의. 직접 트레이너분을 만나고 제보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이래서 아시는 분들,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이 제보하는 거랑 느낌이 다릅니다. 자, 어그로였고요. 제가 9호까지는 믿었어. 근데 갑자기 9호에서 바로 2연속으로 100% 에버 이로치? 그걸 어떻게 믿어? 여러분도 100 잡으셨나요? 오늘 부스트여가지고. 아하, 또 이건 뭐죠? 왜 급해, 또. 오늘 왜 이렇게 제보들이 많아요? 백화점 근처죠, 딱 봐도. 왜죠? 근데 방송 보던 분 같은데, 르꼬꼬 아닌가? 얘기해보세요. 아, 축하해요. 나 지금 그거면, 너무 만족해. 아, 뭐야. 포게레 698 100 올라왔어. 그게 왜요? 신세계요? 여기 신세계 아니야, 근데. 여기 롯데백화점인데? 신세계 백화점 앞에 엔젤리너스요? 진짜야? 아, 나 오늘 좀 힘들었거든. 갔는데 또 없어져 있을 것 같은데. 엔젤리너스 한번 가볼게요. 아, 아니야, 안 가. 또 속아. 버려. 안 잡아.
갔는데 또 없겠지. 갔는데 또 없겠지, 에버가. 아씨. 이래서 제보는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루코쿠상. 루코쿠상. 이래서 제보 어려운 거야. 698이라고? CP 몇인데? 이래서 <laughs> 제보가, 아니, 본인 아까 욕하지 않았어? 누구 때문에? 어? 누구 때문에 욕하지 않았어? 이래서 제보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어? 방송이라서. 진짜 이랬는데 뭐 말도 안 되게 레벨 20이 안 되네요. 이런 거 아니죠? 아, 레벨 20이 안 되네요. 개체가 다 다르네요. 이런 거 아니죠? 여기야, 엔제리너스. <gasps> 잠깐, 여기 있다고? 야, 에버 너무 많은데? 야, 698이요?
어디가?
잠깐, 일단 에버가 너무 많은데. 698? 근데 그 와중에 이로치 안 뜨니 698? 698? 어? 698인데? 이거 맞아? 근데 이거 왜 이로치 아니야? 잠깐만, 르꼬크상. 르꼬크에서 가꼬크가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일단 698이 있어. 어? 아, 소리 너무 크다. 잠깐만. 르꼬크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르꼬크상. 갓꼬크. 당신, 닉네임, 당신, 바로 바꿔. 갓꼬크로. 아니, 당신 갓꼬크일세? 아니, 당신 갓꼬크잖아. 진짜네? 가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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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꼬크. 다 쳐다봐요. 여기 되게 좁아서 사람 많아. 아, 아까 그런 상황이 있었잖아. 이래서 이게 제보하는 게 힘듭니다. 정증이 사가드립니다. 정증이 배꼽으로. 와. 이거 이로치였으면 대박인데. 가꼬크상 미쳤는데?
그래, 다음은 못 알려주겠다. 그래요. 다음 알려주지 마요. 오랜만에 제보 봐서 했는데, 앞에 스토리텔링도 있었네요, 이거. 한 명이 어그로 끌고, 한 명은 진짜고. 이게 양치기 소년의 법칙인데, 예, 양치기 소년도 계속 이러다가, 삽됩니다. 아, 여긴 다 눌러봐야죠, 근데. 이 양치기 소년하고 똑같은 거야. 얼른 진화하라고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각곡수상. 각곡수상? 예, 예. 알겠습니다요. 펄기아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자, 백호. 아, 저거 이로치 떴으면 레전드인데. 그래도 백호 감사하고. 이로치는? 야, 근데 이로치 너무 안 주네. 자, 네, 이런 것까지.
나는 딱
야. 야. 어때? 아, 어때요? 에? 야, 오랜만에 제보로 100을. 각곡구상 기분 좀 풀렸어요? 근데 뭐 앞에 내용 봤으니까 이해하셨을 거라 믿어요. 어? 여기 시청 계시네? 안녕하세요. 잡으셨어요? 네? 아, 잡았어요.
와,
아, 100 잡으셨어요? 아, 네, 698. 아, 얘기하려고 하는데.
이로치 두 마리요. 이로치 두 마리.
이로치 두 마리, 이로치 두 마리.
100% 이로치.
100이로치.
계정 여러 개여서 이로치 두 마리.
구경 좀 해주세요.
잠깐만요.
저는 이 100은 잡았는데. 아, 이미 다 알고, 뒷북 쳤고요. 나는 잡으셨나 하고 왔지. 알려드리려고.
잠깐만요. 지금 198, 96.
8. 네, 다 잡아.
문학 100, 여기도 100. 한 번 또,
여기 102마리 떴어요.
아, 여기 100은 놓치고, 예.
그죠? 100 두 번 떴으면서.
무난히 잡으셨어요?
이야, 이겁니다, 여러분. 블링블링하네. 여기 아래 보이시죠? 100, 15, 15, 15. 이게 698을 지나면은 2831, 그죠?
아, 이것보다 더 좋은 계정이 있어요, 언니.
축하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렸습니다.
이로치만 잡으셨어요?
아, 이렇지 너무 안 나와요.
이로치?
아, 두 마리죠?
네. <laughs> 두 마리요. 아, 두 마리. 부럽다.
아, 기운 받고 가고. 어우, 부럽다.
두 마리.
아, 두 마리셔.
98?
아, 축하드립니다. 아,
89 같아요. 언니 보기엔.
가가지고 내가 여기 100 떴, 야, 그러고 보니까 100% 이로치 두 마리를 잡으신 분한테 가가지고 여기 100 떴어요. 야, 너무 창피해. 와, 5분만 돌려. 안녕하세요. 100 잡으러 잡았습니다. 잡으셨어요? 네, 잡았습니다. 자, 축제 현장입니다. 달려오시는 세 분을 만났고, 100 잡으셨냐고. 축제 현장이고, 저쪽입니다. 아, 100 잡으셨냐고 지금 뛰어가고 계시고, 언제 없어질지 모르니까요. 아마 택시 타고 오신 것 같은데, 세 분이. 여기는 축제 현장에 나와 있는 수 댕댕이며. 아, 포고 안 죽었네. <laughs> 깜짝이야. 아, 자, 기분이다. 100 지나가자. 다시 보시죠. 왜? 안녕? 혼자 왔어?
맞아요?
맞아. 어디 갔어? 오, 우리 친구네. 차 온다. 안녕하세요. 여기 100 잡으셨어요?
아, 100짜리 못 잡고 98짜리?
여기 100 떴습니다. 가보세요.
어디요?
지금 없어질지 모르겠는데, 저 지금 방금 잡고 왔거든요. 포고, 잠깐만요. 여기 엔젤리너스 쪽 앞에 가시면 에버가 많은데, 아직 안, 698이에요, 698.
거기 698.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우리 친구가 저기 100 떴다.
아, 저 오늘 잡았어요.
아, 그래? <laughs> 네, 감사합니다. 꼭, 꼭 잡으세요. 네. 자. 잡았어. 자, 여기 축제 현장입니다. 우리 친구가 인사를 했는데, 98% 잡으셨다고 해서 어머님께 100 떴다고, 알려. Thank you. 오늘 나 힘들었거든. 계속 제보 어그로 끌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제보 잘 안 봤는데, 맨날 뛰어! 이러면, 뛰어! 내가 뛰어! 내가 얼마나 많이 뛰었어. 뛰어! 이러면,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이러고, 그런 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해 좀 부탁드리고, 가자. 떨구기에 세선에세요. 야, 이거 이로치까지 나왔으면 대박인데. 일단 이로치 노려봅시다, 여러분. 30분 남았는데, 전 예술회관에서 승부 봐야 됩니다. 지금 강충이밖에 없거든요. 큰일 났습니다. 탐내를 못 잡았어요. 떨구기 스톤의 D, 아, 4, 사사삭, 샥! 이야, 스킬 완벽하다. 기버까지 아껴버리고, 이게 100%의 클래스! 떨어뜨리기, 스톤의 D. 지려버렸고, 지려버렸어. 이것이야. 그럼 전 100%랑 98%. 지렸어. 아, 저 이로치 떴으면 대박이네. 근데 되게 많이 계신데, 저기서 이로치 뜨신 분은